할게요. 우리는 살면서 많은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진실이 진실이 아닌 거짓으로 밝혀진다면 여러분은 어떨까요? 이런 불편한 진실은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마주할 수 있는데요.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. 예배 중 헌금 시간이 되었을 때 지갑을 열었는데 지갑 안에 1,000원짜리가 아닌 10,000원짜리밖에 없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. 보시죠.
헌금 시간이야, 헌금 시간. 아, 씨, 10,000원짜리밖에 없어. 아, 안 거슬러 왔어. 아까워, 아까워.
왜 이러는 걸까요? 그렇게 아까워하면서 왜 하는 걸까요? 그렇게 아까우면은 빨간 돼지 저금통에 넣어서 동생이 배째고 뽀려가지 못하게 침대 밑에 숨겨두지 왜 가져온 걸까요? 불편한 진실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친한 사람이 옆에 앉아있을 때는 이렇습니다.
야, 너네 1,000원짜리 있냐? 야, 내 거는. 야, 오빠도 좀 챙겨. 갔다 올까?
왜 이러는 걸까요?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과연 1,000원이 필요한 걸까요? 아니면 동전 교환기가 필요한 건 아닐까요? 옆 사람이 2,000원 하니까 동전 소리 내기 민망해서 1,000원짜리 빌려달라 한 걸까요? 그래서 주님이 이 정도면은 그래 옆 동네 부처은행보다 내가 1% 높은 3.5% 이자율로 내가 고이 저축해놔서 혹시나 내가 천국에 오면 집 한 채로 갚으면 아실까요? 이런 불편한 진실은 예배 시간에도 계속됩니다. 청년부 예배 시간은 2시간 30분입니다. 거기에 1시부터 하는 성경 공부까지 하면 3시간 30분인데요. 청년들은 엉덩이에 땀띠 날 때까지 의자에 앉아 있어야 합니다. 그런데 우리 CK 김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나 설교 30분밖에 아니여. 찬양단이 40분 하고 기도 20분밖에 아니여. 오래 하는 거 아니여. 니들 나한테 뭐라고 그러지 마. 과연 그럴까요? 맞습니다. 설교 시간은 30분 맞습니다. 그러나 청년부 예배는 설교가 2번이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? 드디어 길고 긴 설교가 끝났다 안심하는 청년들에게 찬양하자 해놓고 반주자가 반주 시작하면 그 사이에 목사님은 30분간 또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건 뭘까요? 그 사이에 찬양 전주만 30번 돌아갔다는 건 아실까요? 네, 찬양단 반주자들이 매일 주일 예배 끝나고 너도 나도 손목에 파스 붙이고 계시는 건 알까요? 예, 이건 뻥입니다. 대본에 있기에 했어요. 예배 시간에 불편한 진실은 기나긴 설교 후 기도 때에도 계속됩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기도 중에 앞사람 힐끔힐끔 쳐다보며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왜일까요? 팔이 아프면 아프다 당당히 팔 내리고 기도하지 못하는 왜 그럴까요? 그럴 마음이 없는데도 옆 사람들처럼 손 들고 기도하는 것이 조금 더 믿음이 좋아 보일 것 같아서 못 내리는 걸까요? 오히려 주님은 눈치 보면서 손 들고 있는 것보다 손 내리고도 기쁘게 기도하는 사람을 좋아하신다는 것 알고 있으신가요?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? 목사님께서는 분명히 두 손 들고 기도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왜 두 팔까지 기도하고 하는 걸까요? 팔까지 들고 기도하는 걸까요? <laughs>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너그럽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점은 동청의 높이와 깊이 있는 연령대입니다. 요새는 30대 중반부터 50견이 올 수도 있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? 손 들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싶어도 팔 오래 들고 있기 불편하신 어르신 청년들이 여러분 앞뒤 좌우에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청년 어르신들 우리가 좀 봐줍시다. 그런데 20대와 좀 젊은 30대 초반 청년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?
주님 사랑합니다.
혹시 겨드랑이 암내 때문에 그러는 걸까요? 사랑스럽게 찬양하는 당신에게 내 고요한 암내에 중독되게 할 수 없다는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나요? 당신은 당신을 위해 차마 팔을 들 수 없는 그분을 이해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두 손 들기 좋아하시는 목사님은 가끔은 오른손이나 왼손이나 상관없이 우리 모두 암내 안 나는 쪽 한쪽 팔 들고 기도합시다. 이런 멘트를 해주시는 센스는 어떨까요? 설교가 길어 졸 수밖에 없더라도 팔이 아파 팔 들고 찬양할 수 없을지라도 자신의 체취에 심하게 사막에 퍼뜨린다 하더라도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진정한 진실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불편한 진실의 조유민이었습니다.